부곡종합사회복지관 아동발달지원센터. 발달상 어려움이 있는 삼, 육십 개월부터 만 십팔 세까지의 아동, 청소년의 건강한 발달을 위하여 언어, 미술, 놀이치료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주요 프로그램으로 미술치료와 언어치료, 놀이치료를 진행합니다. 프로그램 시간은 일 회에 오십 분으로 사십 분은 치료시간, 십 분은 상담시간입니다. 복지관 이 층에 위치한 아동발달센터에는 미술, 언어, 놀이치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또한 부모님을 위한 대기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용료는 일 회당 삼만 오천 원으로 타 기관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발달 재활 바우처는 월 칠, 팔 회기 주 이 회, 우리 아이 심리지원 서비스와 학교 바우처, 일반 치료는 월 사 회, 주 일 회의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부곡아동발달지원센터는 아이 특성에 맞는 치료와 부모와의 활발한 소통으로 밝은 미래를 함께 걸어나가겠습니다.